없단 말이야, 구들은.
보통은 아까 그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 아까 뭐 요만큼이니까 다 통과해 가는 거예요.
목수는 정확한 그 잣대와 먹줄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먹줄과 잣대만 있으면 목수가 해먹는단 말이야. 그죠?
네.
연장 중에 먹줄과 잣대요, 목수는. 그리고 도면만 정확하면은 누가 하든지 간에 집이 똑같이 나오는데 구들은 감각으로 하는 것이라 아니단 말이야. 열 사람이면 열 사람이 다 틀려. 방 따시고야 틀린단 말이야. 아, 목구조 뭐 건축자도 왔지만은 설계만 정확하게 놓으면은 열 사람이 만들어도 똑같은 집이 나오잖아요.
똑같은 집이 나오죠. 예.
똑같아, 치수가. 먹줄을 살리는 안 살리는 따라, 따라가 조금 다르겠지만은 보기는 다 같잖아요.
예.
근데 구들은 나도 내일 놔도 똑같이 못 놓는 거예요. 이건 감각으로 놔야지. 근데 이제 원리적인 것만 잊어버리지 않으면은 방이 뜨시단 말이야. 그 나무 잘 들어가죠, 아궁에?
예.
얼마나 잘 들어가. 밖에도 안 나오고. 또 굴뚝에 연기가 안 보이잖아요. 그게 고연소요. 소나무가 연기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림이 많이 나요.
그래가지고 그 굴뚝 불 끝날 때까지 연기 안 나요?
예.
저는 아까 사실은
나죠, 뭐, 다.
끝날 때까지 시커먼 연기 나오죠.
네.
그건 이제 고연소가 안 되는 거예요.
나무를 그렇게 많이 꽉 집어넣어가지고 구멍도 작은데 야, 저거 불이 잘 타겠나. 솔직히 저도 시골 출신이라서 처음부터 그렇게 꽉 째놓고 그걸 불 댕기니까 불이 잘 안 타거든요.
자, 장가 아니어도.
솔직히 제가 좀 걱정됐어요, 사실은. 근데 바로 그냥 처음에만 예, 꽉 채운 상태에서 그 사실은 그 불이 잘 안 들어가는데 그거 참 신기해서 그래서 내가 야, 저거 다시 나무 좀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꽉 채워놓고
그러니까 불살게 좀 넣어놓고 금방 넣어야 되는데.
근데 아예 그냥 바로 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원래 그렇게 한 게 맞는데 그냥 넣어놓고 했다가 그래도 그게 바깥에 안에서 이게 당겨내 주니까는 바깥에 결국 미니까 어, 안에서 당긴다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바깥 바람이 안쪽으로 그 안으로 밀어내니까는 이 뜨거운 기운이 습기를
바로 그냥.
이제 저것이 열기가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은 주류뚝 안에는 빨리 열기가 점령할 거 아니야.
찾아가니까는 확 따라간다는 소리죠. 음.
그렇죠. 벽체에서 냉서 보는 게 주류뚝을 막고 있으니까 음. 안에가 뜨거울 거 아니야. 예? 그리고 가해가 이제 습기를 못 놓게 배연노에서 계속 밀어내버리는 게 습기 나오는 걸 그 자친구 내보내니까 회전이 굉장히 빠르단 말이야. 굴뚝에서 연기가 굉장히 빨리 나오잖아요. 음. 좀 더 가면은 손살같이 나오버려 막.
음.
그러니까 아궁이 고열이 그까지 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불이 안 들어가면은 아랫목만 탄단 말이야. 그 뜨거운 열기가 아래, 아, 아랫목 아궁이 쪽에가 고열 아닙니까? 고열이 깊이까지 가는 것이 구들 잘 놓은 거단 말이야. 그러니까 고연소가 돼야 되고, 그러면서 습기가 빨리 해소되고, 그것이 이제 주류뚝을 역할이 일차적으로 하는 거예요. 냉습을 막아, 그 바리케이드를 치가 막아주고, 두 번째는 습기가 많이 생기잖아요.
음.
그러면 벽체에 못 나오게 주류뚝 뒤에 배연노에서 막 밀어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좁은 데에서.
그러면 결국에는 구두를 잘 놔야지 이런 흙집이나 옛날 우리 전통 가옥들은 수명이 오래 가고 뒷손이 적어지는 거잖아요.
그 옛날에 구들 놓은 사람들 다 서민들이 낳았지 뭐 양반들 좀 학습자들이 안 낳았잖아요. 그게 이제 새끼 밥 먹고 막 그래 했지 연구를 좀 안 하는 것이지.
그렇죠. 음.
예?
아무리 습기가 결국에는 이 옛날 집들은 다 습기하고의 싸움인데 물하고의 싸움인데 이렇게 습기를 갖다 빨리 제거해내고 그러면은 집 수명이나 뒷손 갈 게 그만큼 줄어든다는 거죠.
습기는 끝날 때까지 나온단 말이야.
음. 배출, 배출시켜줘야 돼.
습기는. 그게 자침관은 끝까지 나오는 거예요. 끝까지. 그 겨울에도 돌을 이렇게 자갈로 막더라도 아주 약한 습기는 배출되도록 해놓는 게 좋아.
음.
완전히 밀폐시키지 말고.
막으면 안 돼. 음.
음.
겨울에 찬바람 들 때.
예.
그러면 안 그러면 빨리 안 그러면 그, 그로 인해 자신감 때문에 방이 사실은 단점은 또 빨리 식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찬.